아, 살린다.
놈의 등에 이 매기만한.
아우, 나 부활 좀. 부활 좀. 그치, 그치. Thank you.
잠깐, 실드 충전한다.
또 더 해야 되지 않나?
어.
아우, 여기 개피, 개피! 찐 개피! 아, 뭐냐, 그래, nice, nice. 한 명 나 부활하면 안 돼?
내가 할게. 아, 그래, 네가 해.
아, 좀 타이밍.
내가 개피, 진짜 개피. 나이스.
Nice. 이거 로켓, 이거 그거 kill 아니냐?
내려가자.
내려가자, 이거. 밑에 있다!
뭐 있다. 어, 지켜. 아, 뭐. 나이스.
일어나서 싸워. 나
어.
죽는다.
Nice.
어, 됐어.
링이 저 멀리 있는데 45초 남았어.
많이 때리긴 했는데.
불 붙었어.
달려 그래 간다. 장전 중.
많이 까긴 했는데.
컷.
장전 중.
나이스.
적을 하나 뭉개버렸다. 아주 좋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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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Nice.
같이 먹어볼래? 건물? 어, 위에. 여기다 계속 그거 박아줘.
계속 하고 있어.
Q 박아줘, Q. 얘네를 괴롭혀야 돼, 얘네.
계속 괴롭히고 있어. 괴롭혀, 괴롭혀. Cool 빼고 계속.
장전 중.
공 박히고 난리 났다.
적 쉴드가 깨졌다. 드릴을 쓸 시간이군. 장전 중.
나 여차하면 이쪽 뒤쪽에서 파고든다.
그리고 지금 갈래? 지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두 분, 아직 세 군데야. 좀 천천히 가봐, 천천히.
여기까지 붙을게.
천천히 붙어.
하나 누웠고. 슬슬 중.
앞으로 붙어봐, 앞으로 붙어봐, 살살 붙어봐.
건물 안에 하나.
장전 중.
천천히.
적을 처치했다. 테르밋 던진다.
박아!
날 킬볼이다.
아이, 죽어버렸어?
내가 살릴게.
아우, 나 죽었다. 아이고.
잠깐만.
하고 있어.
잠깐만.
너 죽으면 네 책임이다.
드릴을 쓸 시간이군. 장전 중.
내 앞에!
아크스타나 먹. 테르밋 던진다. 적을 처치했다.
우리 사이, 우리 차이.
찢어져.
빨리 와주면 안 돼?
여기도 있어.
이쪽에 적이다. 아무도 내 드릴에게서 못 도망쳐.
아, 제발.
찾았어. 링 줄어드는데 밖에 있잖아. 죽을 거면 내가 직접.
또. 하나 컷!
적의 올라간다.
해, 싸워, 싸워! 너 나한테 오지 말고.
나 피감아야 돼.
내가
아, 쟤네 살린다.
분명 확 쳤어.
여길 서보자고.
라라 하나 남았나?
소리를 처치했다.
와하, 마침 케어 패키지가 내려오는데.
도망갔나?
옥테인 본 사람.
도망간 것 같아.
뭐가 있는 사람?
옥테인.
옥테인이었다고?
옥테인 있었어.
옥테인이 있었어.
아, 네, 도망갔어.
아쉽네.
걔는 아예 또 다른 분대였던 것 같아.
부활각 보는 거 아니야 얘네? 아닌가?
보고 있겠지.
요 이거?
저쪽에 적을 하나 봤어.
아, 여기 부활한다 여기. 갈 수 있냐 여기?
어, 일단 띄우는 중.
가자 가자. 이거 막자 이거 박자 이거.
네.
그
공 있어.
인간 형태의 먼지 덩어리다.
나는 공 없어.
당.
치워버리자고.
지금 떨어진다. 지금 떨어졌어.
나 폭 한 개 있어.
드릴 나가신다.
두 명 떨어졌어.
선물 안 해.
어, 뭐야 이거 another다. 야, 아예 another야.
잠깐 빠져.
야, 아예 another.
잠깐 빠져.
잠깐만.
어, 잠깐 빠져.
근데 여기 안에 있는데, 아, 너무 아쉽네.
아, 빠져.
뺄까? 그냥 뺄까?
어.
그냥 빼자. 그래.
멍청이들이.
재미 좀 봤으니까 빼자 그냥.
보다가,
들어왔다. 들어왔어.
해.
쉴드를 깼다.
밑에 있잖아.
야, 여기도 있어. 두 군데야?
아, 샹, 나 죽는다 이거.
아이고, 두 군데야, 두 군데.
야, 그럼 빠질까? 어떻게 할 수 있어?
어, 나 물림, 나 물림, 나 물림.
아, 할 수 있어? 그냥 거기서 해. 힐. 힐한다 나. 어우.
들어올래? 차라리? 안 해, 안 해!
컷, 컷, 컷.
한 군데 더 있다.
응.
멍청.
나 피감.
하나 컷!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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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컷 해줘! 해줘, 제발!
응.
아! 부숴줘, 부숴줘, 부숴줘! 앞으로 가줘! 아이고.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딸피, 딸피, 딸피.
알았어.
그렇지.
나이스. 보여?
링 멀어.
드릴로 뚫고 간다.
야, 우리 머리 위에 있지 않냐?
드릴로 뚫고 간다.
하나 컷! 밀어! 밀어!
응.
아크스타 날린다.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빼, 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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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뺀다, 나 뺀다.
어.
나 안 해. 나 부활 좀 붙여줘. 히트 쉴드하고 부활. 아, 이거 일로 가는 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Q 없냐? Q 뒤쪽으로 빠져주지. 응. 애들 위치 알아?
앞에 이쪽 방향. 일로, 좀 일로 갈까? 딱, 여기까지 가야 될 듯?
가자. 아우, 망했다 이거. 앞으로! 그냥 앞으로! 그냥 앞으로! 그냥 앞으로!
그냥 이거 뭐?
아, 그냥 일단 앞으로.
어. 앞에도 있어!
그럼 오케이. 건물 먹어, 건물 먹어. 건물 먹어.
이거 뭐,
요 건물, 요 건물, 요 건물. 일단 요 건물. 아, 죽이긴 했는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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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배터리 한 개.
옆에, 옆에, 옆에! 사이드! 이런 거 빨아먹어. 다음 거 봐야 되는데. 야, 여기 볼래 그냥? 여기?
어, 가야 돼. 공?
우리 뒤에도 있어.
다 죽였어. 옆에, 앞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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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앞에!
한번 잡을까?
어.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양각이라. 어, 박는다, 쟤네가.
됐어. 우리 좋아, 우리 좋아, 우리 좋아. 우리 좋아.
잠깐 쉴드 충전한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해본데. 어? 거기? 아, 그냥 공 박은 거야? 오케이.
어.
다리 위, 다리.
위?
다리 위, 다리 위.
위? 어디? 야, 잠깐만, 뒤로 빠져나와. 살짝 나와봐, 살짝 나와봐. 맞지 말아봐.
그냥 다리 어차피 내려와야 돼.
그니까 내려오는 거를.
어.
우리 정수리 쌓인다. 공원.
피쳐, 피쳐, 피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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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여기 있어.
여기 내려온다.
Nice.
하나.
Last. 궁 좀 써줘.
어우.
붙여. 붙여, 붙여, 붙여. 나이스!
나이스.
네.